아이고야, 기가 막힌다. 근데 끝에 재창조, 용광로에 새로 여가 새로운 걸 만들어야 돼. 알아들었어?
네.
그걸 지금 가서 하라. 딴소리 자꾸 그런 거 하지 말고. 어요. 그래야 그게 큰 스테이지 서는 거야. 알아들었어? 이제 그래 될수록, 이제 나이가 이제 갈수록 이제 캐리어가 붙고, 하늘 가슴이 여가 소리로.
내 마음을 또 토해낼 수 있을 만큼 테크닉.
그렇지, 소리로 토해내야 되는 거야.
아,
그렇지. 그게 붓이라, 니가. 그렇잖아. 그 마음을 먹을 갈듯이 된다.
네, 맞아요.
내 소리를 내는 거다. 그러니까 새로운 하나의, 너 오늘 잘 왔어.
가사도 아름답고.
아니, 내 말 들리려고 그래.
아니, 맞아요.
그림과 음악이 하나도 둘이 아니야. 같은 거야.
네.
이거는 붓으로, 이 조형으로 표현하고, 그건 음으로 조형을 만들고, 그런 거예요. 똑같은 거야.
그게 어디 붙었습니다.
감성이라. 너하고 뭐 인연이 있는가 보다. 잘 왔어.
그러니까.
뭐 내가 하는 소리가 다는 맞진 않지만은 그 중에서 몇 가지 골랐으면 쓸 수 있다.
음, 음. 다 맞습니다. <laughs> 다 맞아요.